안녕하세요. 캡틴의 주식 하이킥입니다. 자, 연준 이벤트가 끝났고 이제 시장의 관심은 미국 대선과 코로나 백신, 또 이와 파생되는 여러 사안에 대한 것으로 집중될 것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국장은 백신이 대중들에게 배포되는 시점을 내년 2분기 후반에서 3분기로 예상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르면 다음 달에도 승인될 수 있고 즉시 보급될 수 있다로 이를 반박했습니다. 대선 지지율 조사에서 오늘 처음으로 트럼프가 바이든을 1%포인트 차이로 앞선 조사가 나온 점도 약 한 달 반밖에 안 남은 대선 레이스를 달구게 될 것이고, 금융시장은 이를 주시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다시 약세를 보였지만 갭 하락한 뒤 시초가 위 양봉 마감했고요. 공포지수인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빅스 지수는 장중 11%대 급등해서 1%대 상승 마감하며 장대 연봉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뉴욕 증시의 단기 하락 심리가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을 캐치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뉴욕 시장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라서 변동성 가능성이 있지만 어제 말씀드린 대로 급격한 폭락과 급반등보다는 변동폭을 줄여가며 진정 국면에서 앞으로의 이슈들을 관망하는 형태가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8월 초 사상 최고치를 찍은 금은 최고가에서 6% 정도 빠진 지점에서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스당 1940달러를 보이고 있고요. WTI는 3월 9일 발생한 이 엄청난 갭, 이 폭락 갭을 다 메운 상태에서 횡보를 하다 최근 다시 일부 하락했지만 허리케인 셀리의 접근으로 다시 회복해서 배럴당 40.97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도 이러한 흐름과 유사했습니다. 장 초반 어제 분위기가 이어지며 강한 변동성을 보였지만 오후로 갈수록 양시장의 외국인 매수가 시장을 견인하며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오후 들어 중국 증시가 급등하고 원달러 환율이 약달러로 인해서 1160원 초반까지 급락했습니다. 그렇게 원화 강세를 보이자 금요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수급 이벤트가 있는 날이었다는 게 변수로 작용했습니다. MSCI 지수와 함께 세계 2대 지수로 불리는 FTSE 지수의 rebalancing 편출입 날이었고 이와 관련한 패시브 수급의 강한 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목에 따라 강한 외인 매수세나 프로그램을 이용한 강한 외국인 매도세가 나타났었습니다. 장중 계속 진행되다가 동시호가에서 대량 포트폴리오 이동이 있었고 대표적인 수혜를 입은 편입 종목이 신풍제약이었습니다.
동시호가의 상한가를 들어갔죠. 우리 양시장은 오후장 견조한 흐름을 보인 가운데 밑꼬리 달린 상승 음봉도지로 마감했습니다. 다음 주도 오늘과 같은 패턴으로 다소 주의를 기울이며 좁은 폭에서 등락하는 모습이 예상되지만 최근 기간의 양시장 지속 매도는 다소 네거티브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제 다시 분석해드린 LG화학 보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오늘은 반등 자리가 될 것이고 강한 반등은 아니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반등폭은 이 라인 67만원 선까지일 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overshooting을 한다면 이 갭 68만 중반까지는 가능하지만 여기서 스테이보다는 즉각 다시 윗꼬리를 달 거로 제가 예상을 드렸습니다. 이런 걸 참조해서 보유자분들하고 단타 대응하실 분들은 참조하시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캔들 보시다시피 67만 7천원 고점을 찍고 66만 6천원 3.26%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제가 드린 말씀과 흐름이 거의 유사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대처들 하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전지부문 분사가 궁극적으로는 주주가치 훼손이 아니고 경영 효율성 측면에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의견 유지하겠습니다. 주가를 이끄는 단기 모멘텀은 훼손됐지만 펀더멘탈은 오히려 개선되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회사 가치 상승을 이루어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LG화학은 당분간 급등락보다는 이번 폭락을 진정시키는 등락 흐름이 나오며 다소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 또 보겠습니다. 오늘 장 초반 그저께와 어제의 고점인 10만 8천원에서 소폭 높였지만 2월 27일 이후 가장 강한 프로그램 매도의 압력으로 하락권에서 오전장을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의 강한 프로그램 매도와 최근 상승폭으로 단기 매도 욕구가 있는 상황에서 저점은 제한적이었습니다. 프로그램 매도 외에는 동반 매물도 미미했습니다. 오후 2시 40분경 T세포 림프종에서도 식도암에 이어 완전관해가 관찰되었다는 소식이 나오자 거래량이 일부 집중이 되었지만 폭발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상승 전환했지만 적은 매물을 극복할 수급이 부족했고 강보합에서 동시호가 들어갔지만 아까 말씀드린 FTSE 수급 이동의 영향으로 호가가 소폭 빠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대형주인 에이치엘비는 선물옵션 만기, MSCI rebalancing, FTSE rebalancing에는 외국인들의 포트 이동이 일어나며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매번 수급이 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수급이 유입되는 경우도 있고 그것은 case by case입니다. 그리고 어제까지 4거래일간 에이치엘비는 외국인 실매수가 32만 5천 주로 오늘 대량 이탈이 설명이 됩니다. 이러한 수급 이벤트로 인해 에이치엘비는 종일 프로그램 압력이 있었고 이에 따라 강수급 플레이가 나타나지 못한 반면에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좋은 거래량과 함께 3만원 대마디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에이치엘비는 오늘 이벤트로 인해서 눌림 캔들이 하나 나온 모습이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올해 연고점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돌파한 볼벤 상한선의 저항을 받지 않고 고점을 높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다소 과열권에 진입하는 구간으로 보이고 엘비아이 이격을 수렴하기 위해 단기 눌림목이 다음 주 중으로 나타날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그 눌림목이 지금의 상승 추세를 훼손하는 조정은 아닐 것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오늘 수급 이벤트를 무난하게 넘기며 다음 주 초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며 6월 고점을 시도하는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 보유자분들은 엘생과의 이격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역시 어떠한 재료도 수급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항상 재료만 갈구하고 수급과 지나온 흔적의 차트를 등한시하는 우를 범하지 마시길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잠시 에이치엘비의 상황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작년 위암 3상 topline 결과로 발생한 대사단, 그리고 이후에 에스모에서의 성공 발표, 그리고 pre-NDA 미팅 기대감, 엘에스케이비와의 삼각합병 기대감 등으로 급등했던 작년 10월 당시와 비교할 수조차도 없을 정도로 value 상승이 있는 상황입니다. 교모세포종 치료제와 코로나 백신 치료제의 기대를 받고 있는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와 올 봄에 오아스미아에서 글로벌 권리 인수한 약물인 아필리아의 본격적 매출 기대, 그 당시와는 비교할 수 없는 리보세라닙의 적응증 확대와 진행 중인 임상의 진척 사항들, 그리고 어드벤첸의 권리 인수에 따른 수익률 제고와 불확실성 해소, 아파티닙의 원개발자인 폴첸의 3자 배정 중 참여 또한 에이치엘비 미래 가치에 본인의 기득권을 내주고 배팅을 한 상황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추세 상승의 초입인 지금 시기를 위해 아주 길고 힘든 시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주구장창 오르기만 하지도 않고 조정 없이 항상 상승하지도 않습니다. 회사의 가치는 불변이지만 주가는 시시각각 바뀝니다. 매수 매도가 첨예하게 부딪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식을 불안전 자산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주가와 시총이 그 기업의 가치까지 시시각각 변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식이라는 툴을 통해 금융시장의 트레이더 입장인 우리는 그 재료가 아무리 강하더라도 그 재료가 1년 365일 주가의 강세를 담보해주지 않는다는 진리를 깨닫고 겸허한 마음으로 시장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이 혹독한 시장에 임하는 정말 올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성투는 계속될 것입니다. 화이팅!